왜 내 일은 이렇게 막히는 걸까? 살다 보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겁니다. 열심히 해도 일이 풀리지 않고 마음 다해 도와줬는데 돌아오는 건 비난일 때. 그럴 땐 사람 때문인지 운 때문인지 헷갈리죠. 하지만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내 앞길을 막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에게 길을 내준 것이다. 이 말이 참 묵직합니다. 누군가 내 의욕을 꺾고 내 생각을 흔들고 내 걸음을 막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내가 그 사람에게 내 마음의 문을 너무 크게 열어준 탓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늘 좋은 사람이고 싶어 합니다. 비위를 맞추고 다정하게 굴고 오해받지 않으려 애씁니다. 하지만 그 다정함이 때로는 통로가 되어 내 삶의 중심으로 남의 불평과 불안을 끌어들이기도 하지요. 정약용은 젊은 시절부터 수많은 사람에게 휘둘렸습니다. 권력의 인맥, 이익의 계산, 모함과 질투. 그는 그런 세상 속에서도 단 한 가지 원칙을 지켰습니다. 나의 길은 나의 마음이 정한다. 그가 유배지에서 적은 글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남을 탓하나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의 자리를 바로잡는다. 그 말이 바로 오늘 우리가 붙잡을 문장입니다. 혹시 지금 내 앞길을 막는 사람이 떠오르시나요? 그 사람이 나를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의 손을 여전히 붙잡고 있는 건 아닐까요? 세상에는 피해야 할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 남의 잘됨을 불편해하는 사람. 둘째, 내 방향을 흔드는 사람. 이들은 교묘하게 말합니다. 그건 네가 너무 앞서가는 거야. 조금만 낮춰서 생각해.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 그럴 때마다 우리는 멈춥니다. 의심이 생기고 스스로의 신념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위대한 생각은 언제나 이상하다는 시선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정약용이 그러했고 수많은 개혁가들이 그러했습니다. 남이 뭐라 하든 내가 옳다고 믿는 일을 꾸준히 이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세상을 움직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도 그런 잡음 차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에 불필요한 말, 불필요한 관계, 불필요한 간섭을 조금 덜어보세요. 침묵이 깊어질수록 당신의 길은 더 또렷해질 겁니다. 정약용은 젊은 시절 조선의 명문가들과 어울리며 학문을 펼쳤습니다. 그는 머리가 비상했고 말이 조리 있었으며 누구에게나 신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는 조용히 그리고 단호히 몇몇 사람과의 인연을 끊습니다.
왜였을까요? 그가 남긴 글 속에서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말은 부드러우나 뜻은 삿되며 얼굴은 웃으나 마음은 이로운 것만을 좇는 자, 그와 더불어 의를 논할 수 없다. 정약용은 사람의 말을 보지 않고 의도를 봤습니다. 겉으론 공손하지만 속으론 계산이 먼저인 사람. 그는 그런 이를 겉은 향기롭되 속은 썩은 꽃이라 했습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부류의 위험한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하나는 당신을 높이는 말로 당신을 이용하려는 부드러움, 또 하나는 당신을 걱정하는 말로 당신을 묶어두려는 부드러움입니다. 그는 그 부드러움의 속내를 일찍 간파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조용한 거리를 두었습니다. 한 번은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세상 사람들은 다 서로 도우며 사는 것 아닙니까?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도우려는 자 중에도 내 걸음을 빼앗는 이가 있다. 그 말이 참 무섭습니다. 도움이라는 이름 아래 당신의 의지와 결정을 무디게 만드는 사람. 그들은 당신의 성공보다 자신의 안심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너무 나서지 마라. 그 정도면 됐지. 그 말 속엔 내가 나보다 앞서면 불안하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정약용은 그런 사람들을 멀리했습니다. 그는 인간관계를 끊으며 자신의 사유와 학문을 더욱 깊게 가다듬었습니다. 유배지 강진에서 보낸 20해, 그 고독의 시간 속에서 그는 비로소 자기 세계를 완성합니다. 그는 그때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나를 알아주는 이는 드물고 나를 시기하는 이는 많다. 그러나 그들이 없었다면 나는 지금의 나를 알지 못했을 것이다. 그의 고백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와 함께 있습니까? 그 사람이 당신의 내면을 넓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시야를 좁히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흔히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말하지만 정약용은 반대로 말했습니다. 좋은 사람을 찾기보다 나쁜 인연을 끊는 것이 먼저다. 그 한 문장은 관계의 철학입니다. 때로는 멀리함이 가장 큰 선의가 됩니다. 왜냐하면 서로를 묶고 있던 욕망이 사라질 때 비로소 둘 다 자유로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렇게 멀리함을 통해 더 깊은 만남을 배웠습니다. 사람을 멀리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쉽게 그 손을 놓지 못합니다. 마음속에서는 이미 떠난 관계임을 알지만 몸은 여전히 그 곁을 맴돕니다. 왜 그럴까요? 정약용은 인간의 마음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사람은 인정에 약하고 인정은 미련에서 비롯된다. 그가 말한 인정이란 사람 사이의 따뜻함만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인정받고 싶은 욕망, 소속되고 싶은 불안이 함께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인정받을 때 비로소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 느낍니다. 그런데 그 인정이 사라질까 두려워서 나를 깎아가며 관계를 유지합니다. 이것이 바로 집착의 시작입니다. 정약용은 집착은 곧 허망함의 어머니라 했습니다. 무언가를 꼭 쥐고 있을수록 그것은 내 손에서 점점 빠져나가게 마련입니다. 붙잡으려 애쓸수록 상처는 깊어지고 결국 나 자신이 변해버립니다. 이 심리를 현대적으로 말하자면 관계 의존입니다. 나의 존재감을 남의 평가에 기대는 습관. 그는 그것을 가장 경계했습니다. 정약용의 삶을 보면 그는 세상과 싸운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서 물러나 스스로를 다스린 사람입니다. 그는 스승에게조차 기대지 않았습니다. 스승은 길을 가리킬 뿐 그 길을 걷는 이는 오직 나 자신이다. 우리도 관계 속에서 비슷한 착각을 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알아줘야 내가 빛나지. 그 사람이 내 곁을 떠나면 나는 외로워질 거야. 하지만 정약용은 말합니다. 외로움이란 나를 모르는 사람들 속에 있을 때가 아니라 내가 나를 잊을 때 생긴다. 그래서 그는 유배지에서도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와 대화했습니다. 세상과 거리를 두며 자기 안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사람을 놓는 법을 배웠습니다. 사람을 놓는다는 건 그를 미워하거나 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내 마음의 주인이 다시 나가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의 말, 누군가의 표정, 누군가의 기대에 여전히 묶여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마음을 풀어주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의 매듭부터 풀어야 합니다. 정약용이 그랬듯 우리가 진짜로 멀리해야 할 사람은 남이 아니라 내 안의 불안을 키우는 그 사람입니다. 정약용이 말한 멀리해야 할 사람은 단순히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점잖고 논리적으로 보이지만 결국 내 마음을 흐리게 만드는 사람을 경계했습니다. 그는 사람을 세 부류로 나누었습니다. 첫째, 마음을 어지럽히는 사람. 둘째, 뜻을 꺾는 사람. 셋째, 도리를 흐리는 사람. 이 세 부류의 사람은 모두 부드럽게 다가옵니다. 그들은 대체로 합리적이고 말도 조심스럽고 심지어 때론 나를 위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화를 마치고 돌아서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의욕이 줄고 내가 틀린 것 같고 앞으로 나아가던 발걸음이 멈춥니다. 그게 바로 마음을 흐리게 하는 사람의 징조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썼습니다.
군자는 말을 들으면 그 뜻을 살피고 소인은 말을 들으면 그 감정에 끌린다. 즉, 현명한 사람은 말의 속을 보고 어리석은 사람은 말의 감정에 흔들린다는 뜻이지요. 마음을 흐리게 하는 사람은 항상 감정을 이용합니다. 그럴 줄 몰랐네. 그래도 넌 너무한 거 아니야? 나는 너 걱정돼서 그래. 그 말의 겉은 다정하지만 속은 비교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의 거울에 먼지를 덮습니다. 처음엔 티나지 않지만 조금씩 당신은 자신을 흐릿하게 보게 됩니다. 정약용은 이런 이들을 가까이 두면 자신의 공부와 생각이 흐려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차라리 침묵을 택했습니다. 때로는 말이 많은 자리보다 묵묵한 혼자만의 자리가 낫다. 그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해악은 나를 흐리게 하는 대화라고 했습니다. 그 대화는 따뜻한 듯하지만 결국 내 판단력을 빼앗고 나를 남의 눈으로 바라보게 만듭니다. 혹시 당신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만나고 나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스스로가 작아지는 사람. 그 사람은 지금 당신의 앞길을 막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럴 땐 정약용의 지혜를 기억하십시오. 사람을 멀리함은 원망해서가 아니라 마음을 지키려 함이다. 이건 차가운 결별이 아니라 따뜻한 자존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관계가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 마음의 맑음입니다. 정약용은 사람을 멀리하라 했지만 모두를 멀리하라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마음을 함께할 한 사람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가 유배지에서 가장 자주 쓴 단어 중 하나는 벗이었습니다. 그는 벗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벗이란 나의 허물을 꾸짖되 미워하지 않고 나의 잘함을 칭찬하되 아첨하지 않는 자다. 이 짧은 문장에 관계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허물을 지적하면서도 미워하지 않는 사람. 그건 나의 인격을 무너뜨리지 않고 성장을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정약용은 그런 벗을 평생 세 사람도 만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는 벗에게 기대지 않았습니다. 대신 벗을 거울처럼 대했습니다. 벗의 말 속에서 나의 그릇을 비춰보았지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남겼습니다. 벗을 만나면 허물을 감추지 말고 벗이 떠나면 허물로 남지 말라. 그의 말은 투명한 관계를 뜻합니다. 감정의 이익이나 손해로 계산하지 않고 오로지 서로의 성장을 바라보는 마음. 그런 관계는 편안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프고 불편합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 속에 진짜 신뢰가 생깁니다. 정약용에게 가장 큰 벗은 형이자 스승인 정약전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성격도 달랐고 생각도 자주 부딪혔습니다. 그러나 그 다름이 곧 배움이었습니다. 정약용은 형에게 쓴 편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의 말이 매섭게 들릴 때마다 나는 내 생각이 좁았음을 깨닫는다. 그에게 벗이란 나를 위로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깨어있게 하는 존재였습니다. 이건 오늘날의 관계에서도 똑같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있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되 쉽게 맞장구 치지 않는 사람. 내가 흔들릴 때 그건 네가 다시 생각해봐야 해라고 조용히 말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많지 않지만 단 한 사람이라도 곁에 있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삶의 등불입니다. 정약용은 마지막 유배 시절 이런 구절을 남겼습니다. 진정한 벗은 내 슬픔을 덜어주는 자가 아니라 내 슬픔을 깨닫게 하는 자다. 우리도 그런 벗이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의 아픔에 서둘러 해결책을 주기보다 그의 마음을 바라봐주는 사람. 그게 진짜 어른의 관계입니다. 정약용은 사람을 사랑하되 그 사랑의 경계를 분명히 세웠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돕는 것은 의로움이요, 도외 없이 돕는 것은 어리석음이다. 오늘 우리의 현실을 떠올려 봅시다. 우리는 너무 쉽게 도와주고 너무 오래 참습니다. 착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 그 마음이 오히려 나를 소진시킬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내 시간을 쪼개 쓰고 누군가의 불평을 들어주느라 내 마음의 평안을 잃을 때가 있지요. 정약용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 조용히 일침을 놓았습니다. 의로운 도움은 함께 일어서게 하지만 집착의 도움은 함께 쓰러지게 한다. 그의 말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그의 삶을 대신 살아주는 일이 아닙니다. 그가 다시 자신의 발로 서도록 조용히 힘을 빌려주는 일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점점 더 빠르게 흐르고 관계는 얕고 피로해졌습니다. 칭찬 한마디에도 비난 한마디에도 우리의 감정이 휘청거립니다. 그럴수록 정약용의 거리두기 철학은 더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는 거리를 두는 것은 냉정함이 아니라 지혜라고 했습니다. 거리를 둬야 내 마음을 보존할 수 있고 그 마음이 보존되어야 진짜 따뜻함이 오래갑니다. 우리는 종종 나만큼 해주는 사람이 없다며 서운해합니다. 하지만 관계란 주고받음의 균형이 아니라 마음의 맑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한쪽이 지나치게 애쓰면 그 관계는 이미 기울어 있습니다. 정약용은 이런 인간의 약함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 사람은 서로의 업을 짊어질 수 없다고 적었습니다.
즉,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짐이라는 뜻이지요. 도움은 가능하지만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을 지금의 우리 삶에 옮기면 이렇습니다. 모든 사람을 다 이해하려 하지 말고 모든 관계를 다 이어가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선의도 지나치면 의무가 되고 의무는 곧 짐이 됩니다. 그래서 그는 끝내 깨달았습니다. 거리를 두면 마음은 가까워진다. 억지로 붙들지 않아도 서로의 자리에서 서로를 존중하면 그게 진짜 인연입니다. 여섯째 흐름에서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금 내 마음을 가장 무겁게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가 진짜 나를 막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내가 그를 놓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정약용은 마지막까지 인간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에게 실망하면서도 끝내 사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사람 속에서 자신을 잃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세상은 함께 살아야 하되 그 마음은 홀로 있어야 한다. 즉, 군중 속에 있어도 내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의 고요이자 자유였습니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힘들어지는 이유는 사람이 나를 괴롭혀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그 사람에게 너무 가까이 가 있기 때문입니다. 가까움이 지나치면 시야가 좁아지고 감정은 커지고 판단은 흐려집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세상을 살면서 마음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라고 했습니다. 그 간격 속에서 존중이 생기고 그 간격 덕분에 사랑이 오래갑니다. 그의 말은 이렇습니다. 지나친 친밀은 가벼움을 낳고 지나친 거리감은 냉담을 낳는다. 그 사이를 지키는 자가 군자다. 평생 사람의 인연에 울고 웃었던 정약용은 마지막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나는 사람을 탓하지 않는다. 다만 나의 마음을 가다듬는다. 그의 철학은 단순했습니다. 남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맑히면 세상도 달라진다는 것. 오늘 우리의 관계 속에도 그 지혜가 필요합니다. 가족과의 갈등, 직장에서의 피로, 친구 사이의 오해, 그 어느 것도 완벽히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마음의 거리를 조정할 수 있을 뿐입니다. 정약용의 지혜는 냉정이 아니라 따뜻한 절제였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멀리하라 함은 미워함이 아니요, 오히려 오래 함께하려 함이다. 이 한 문장은 인간관계의 결론이자 삶의 균형을 지키는 철학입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의 마음을 흐리게 하는 사람에게서 조용히 한 발 물러서 보십시오. 그 자리에 평온이 들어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평온이 자라면 당신은 다시 웃게 될 겁니다.
분노나 원망이 아니라 깨끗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될 겁니다. 정약용의 인생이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가르침, 그건 이런 말로 요약됩니다. 사람을 알아야 세상을 알고 거리를 알아야 마음을 안다. 오늘의 당신이 그 거리를 지키며도 따뜻함을 잃지 않는 사람으로 조용히 단단히 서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 어딘가의 매듭을 조금이라도 풀어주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당신의 앞길은 이제 누구에게도 막히지 않을 겁니다. 깨달음의 광장이었습니다.